안녕하세요. 최근 기아의 K5가 새로운 모습으로 페이스리프트되어 출시가 되었죠. 오늘은 K5 페이스리프트의 변화 포인트를 짚어보고 차량을 좀 더 경제적이고 실속 있는 방법으로 출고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살펴보면 램프 디자인이 확실히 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마치 번개 모양으로도 보이는데요. Opposite United에 기반한 star map 시그니처 테마를 적용하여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모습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범퍼 모양 또한 EV6 GT 모델과 유사한 모양으로 적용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후면부 또한 기존보다 더욱 강렬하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요즘 기아의 패밀리룩으로 자리 잡은 형태죠. 바로 기역자 형태의 tail lamp인데요. 이번 K5 페이스리프트 또한 수직으로 떨어지는 star map lighting LED 콤비램프와 빵빵해진 트렁크 볼륨으로 기존 K5보다 더욱 다이나믹해진 모습입니다. 내부 디자인은 12.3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화면처럼 연결시킨 통합형 디스플레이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적용시켰습니다. 기존 10.25인치 디스플레이에서 더욱 확장되어 확실히 더 wide한 느낌을 뿜어내는데요. 또 전환 조작계와 지문인식 시스템 등 최근 기아차에 적용된 기능들이 다수 더해졌으며 중앙 송풍구가 슬림해지면서 더욱 깔끔해지고 기존과 같이 다이얼 형태의 기어레버가 적용됩니다. 신규 편의 사양으로는 영상 및 고음질 음원을 감상할 수 있는 스트리밍 플러스와 디지털 키2, 빌트인 캠2, EI패스 등이 있습니다. 또 Wolf Grey와 Moonscape Matte Grey 등 2종의 신규 색상을 포함한 7종의 외장 색상과 Sand, Martian Brown과 블랙 등 3종의 내장 색상이 운영되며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게 1.6 가솔린 터보와 2.0 가솔린, 2.0 LPI와 하이브리드 이렇게 4가지로 운영됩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로 가격도 조금 인상이 되었는데요. 1.6 가솔린 기준 프레스티지 2,868만원, 노블레스 3,259만원, 시그니처 3,526만원으로 기존 모델 대비 가격 인상폭이 꽤 큽니다. 디자인에 큰 변화는 없지만 내부 인테리어의 변화가 가격 인상에 큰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페이스리프트된 K5를 좀 더 합리적으로 실속 있게 출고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대개 신차가 출시되면 특히 인기 차종들은 심심치 않게 출고 기간이 늦어지기도 하고 마땅한 할인 프로모션도 나와 있지 않아 경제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민하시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경제적이고 효율성을 생각한다면 장기렌트로 출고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신형 차량을 납기 기간에 따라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차량을 즉시 출고받으실 수 있고 차량 비용을 모두 본인이 직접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물론 취득세나 공채, 이전 등록비 등이 월 납입료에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큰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죠. 게다가 업체의 명의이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에도 할증이 붙지 않아 보험료가 인상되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고가 나도 일부 면책금만 지불하시면 모든 사고 처리를 업체가 진행해주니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도 훨씬 덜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진행 중인 추가 프로모션 혜택까지 받아보시면 더욱 경제적인 조건으로 K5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업체에서는 53요금제 자율반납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데요. 5년 계약으로 월 납입료를 22% 낮춰 계약한 후에 3년만 이용하셔도 위약금 없이 반납하실 수 있는 혜택이랍니다.
무엇보다도 요즘 임대 업체들이 많아진 만큼 프로모션 정보와 견적도 각각 모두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꼼꼼하게 비교해서 업체를 선정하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20여 개가 넘는 업체의 프로모션 정보와 할인율을 개인이 직접 하나하나 비교하는 것은 시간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는 일이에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링크 접속하시면 개인이 직접 일일이 업체들을 분석할 필요 없이 전문 플래너가 직접 본인 상황에 맞는 최적의 견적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부터 계약까지 모든 과정은 수수료 없이 진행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K5 신형 모델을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